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조합운동지 여러분. 어, 무더운 여름 속에도 어, 꿋꿋이 배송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들께 존경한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립니다. 전국택배노동조합 부산지부장 권영삼입니다. 투쟁! 네, 갑작스럽게 이렇게 제가 동영상을 어, 제작하고 있는 거는요, 어, 이것 때문입니다. <laughs> 네, 어, 부끄럽지만 어, 택배 노조 진군가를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노래를 좀 만들게 된 계기는요, 전, 전 작년이죠. 작년 이천삼 년 초부터 좀 생각을 했었고, 어, 택배 노조에 진군가가 없고, 어, 그리고 좀 무기력했던 그때, 어, 좀 활력을 좀 현장에, 어, 불어넣고자 좀 고민을 하다가, 어, 저희 로젠 해운대 남부산의 조정래 조합원이, 어, 작곡하는 실력이 출중, 어, 하셔서 작곡을, 어, 같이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했더니 흔쾌히 또 해주셨고, 어, 김태환 열사 돌아가시기 전에 이 얘기를 좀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면서, 어, 우리 노조의 정책과 노선이 스며들어 있는, 어, 진군가를 꼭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어, 만들려고 하다가 만들려고 이제 하는 중에, 어, 김태환 열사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 가셨고, 어, 정신이 너무 없었습니다. 없었던 와중에, 어, 새 지도부, 이기 지도부가 들어서고, 어, 이 지도부에 조금 도움이 되면서도, 어, 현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어, 진군가를 반드시 마무리 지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한 세 달 정도 걸려서, 어, 만들게, 어, 집중해서 이제, 어, 만들게 되었고요. 이 노래가 현장에, 어, 더 좀 쉽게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가사는요, 예, 그 보시면 알, 아시겠지만, 어, 처음에 우리는, 어, 택배 노동자 레일의 부속품이 아니다. 그러니까 어, 레일이 멈추어야 배송을 나갈 수 있는 어, 노예 같은 삶에서 주인이 되자라는 의미를 담았고요. 어, 그리고 어, 우리 삶과 세상에서 주인으로 나서서 우리 권리를 지키고 특수고용노동자라는 어, 상법과 특수고용노동자라는 법과 제도의 굴레를 택배노동조합의 깃발을 어, 올림으로써 던져버리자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의 투쟁으로부터는 우리가 교육 많이 받으셨죠? 우리 노조의 전략적 어, 두 개의 큰 줄기인 노선인 어, 산별 노조 강화와 어, 노동자 정치 세력화를 위해 단결하자는 어, 의미를 담았고요. 마지막에는 어, 우리가 하나의 심장이 되어서 택배 노동조합을 똘똘 뭉쳐서 어, 노동이 주인되는 자주로운 새 세상을 만들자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다들 이해하셨죠? 예, 다들 훌륭하신 조합원들이기 때문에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뭉치면 주인 되고 흩어지면 노예된다. 우리는 택배 노동자, 레일의 부속품이 아니다. 우리의 강고한 단결로 노예가 아닌 주인이 되자. 세상의 주인으로 노동의 권리를 지키자. 특수고용 굴레를 던지고 올려라 택배노조의 깃발. 우리의 투쟁으로 빛나는 산별노조 실현에 택배노조 단결하라. 노동자 직접 정치를 위해 전국 택배 노동조합 우리의 심장은 하나, 노동이 자주로운 새 세상 만들자. 우리의 투쟁으로 빛나는 산별노조 실현에 택배노조 단결하라. 노동자 직접 정치를 위해 전국 택배 노동조합 우리의 심장은 하나 노동이 자주로운 새 세상 만들자, 새 세상 만들자.
네, 괜찮습니까? 아, 네. 처음에는 조금 저도 좀 어색했는데 계속 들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계속 자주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잠깐 부를 때 키포인트 몇 개 알려드리고 마칠 건데요. 예, 우리는부터 보시면 어, 올려라 택배 노조의 깃발까지는 그냥 끊어서 부르시면 돼요. 우리는 택배 노동자 레일의 부속품이 아니다, 이렇게 끊어서 예, 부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 어, 택배 노조의 깃발, 그 다음 우리의, 이거는 조금 뒤에 조금 끌어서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투쟁으로 빛나는 산별노조 실현해, 이렇게 조금 끌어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 클라이막스로 올라가죠. 직접 정치를 위해 전국 택배 노동조합, 이거는 좀 세게 강하게 마지막이니까 전국 택배, 이걸 강조하면 좋겠죠. 전국 택배 노동조합 우리의 심장은 하나 노동이 자주로운 새 세상 만들자. 상 할 때 요게 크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거 생각 안 하셔도 힘있게 단결해서 부르면 제일 아름다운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가 함께 부를 때 이 노래는 정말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유월 삼십일 대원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